수 해가지고 합법칙 곱법칙을 쓰는 거에 충실할 거야. 그치? 음, 지금 잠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잠겼는데 자면 안 됩니다. 일 번 문제. 자, 동래구 금정고 문제인데 그림과 같이 가나다라 마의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 놓은 그 블로그에 지금 내가 기본적인 방법을 설명을 해놨거든. 포스팅을 해놨으니까 그걸 보시고 여기 도전을 하시고, 뒤쪽은 좀 어려워. 그래서 뒤쪽은 오늘 풀이를 안 할 거고, 뒤쪽은 풀이를 안 할 거고 앞쪽에 있는 것만 기본적인 것만 한번 응용을 하고 뒤쪽은 안 되면 한 번 더. 그치? 어, 몇 개의 색이니? 다섯 개의 색을 이용하여 칠하려고 합니다. 색깔을 내가 A, B, C, D, E 요렇게 둘게요. 다섯 개죠. 그럼 얘를 갖다가 칠을 할 건데 쌤이 제일 인접한 게 많은 마부터 칠할 거야. 어, 다른 거부터 해도 되는데 복잡해. 그치? 안 되는 건 아니야. 그럼 여기에 A 칠이에요. A, B, C, D, E 다섯 개 중에서 A를 칠했다. 몇 가지? 다섯 가지죠. 됐죠? 그 다음 여기에는 나에는 요렇게 돌아가지 뭐. 그치? 요런 식으로. 그럼 돌아가면은 나에는 A 말고 B, C, D, E 칠할 수 있어요. A 칠했어요. 그러면 얼마? B, C, D E니까 뭐 B 칠했다. 그럼 네 가지죠. 곱하기 사. 됐어요? 그럼 여기 이제 블로그에 포스팅된 게 이렇게 수형도로 되어 있다고. 그거를 숫자로만 적은 거예요. 됐죠? 그럼 B 칠했어요. 자, 얘 C 칠해야겠네. 그치? 뭐 C, D, E 중에서 입장이 똑같다라는 소리야. 그럼 여기서 C 칠했어요. 세 가지. 자, 여기까지 세팅된 거예요. A, B, C. 됐죠? 라를 칠할 건데, 라를 칠할 건데 잘 보셔야 돼. 여기서 이제 파란색으로 갈게 내가. 라를 칠할 건데 여기에 에이씨하고 인접을 해 있잖아요. 그쵸? 에이씨하고 인접을 해 있으니까 누굴? 에이씨를 빼고 난 B, D, E를 칠할 수 있는데 여기에 B가 있거든. 맞지? 그럼 라를 만약에 B를 칠한다면은 여기에 인접하고 여기에 인접하니까 B, B가 된다고. 맞지? 그럼 가에 영향을 주니 안 주니? 주는 거야. 그 얘는 에이비씨는 확정이 돼버리는 건데 그 확정하시고 넘어가라고 내가 포스팅을 했거든. 그러면은 에이비씨가 됐으니까 이게 B 칠할 때하고 B 칠할 때하고 D 칠할 때하고 입장이 어떻다? 다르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라? 수형도를 나누셔라 라는 거야. 이해가지?
네.
그럼 여기에 뭐 칠한다? 첫 번째 뭐 B 칠한다 할게요. 그럼 여기에 B가 확정이죠. 그럼 B 확정이면 곱하기 얼마? 일이죠. B 칠한 거 한 가지. 됐니? 자, 그럼 비비 칠했으니까 비에이비니까 이제 가 하나 남았잖아? 그럼 가에 칠하는 거는 에이비 빼고는 다 되죠?
네, 세 가지.
어, 그럼 세 가지 곱하기 삼 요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내가 또 색깔 다르게 할게. 오렌지, 그치? 그럼 오렌지면 이제 뭐야? 예, 여기에 이제 B 말고 에이비씨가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 B 말고 B, 어 잠깐만, 에이씨는 안 되죠.
D,
에이씨 빼고 B, D, E 중에서 B 말고 D 중에 하나죠. 그럼 내가 D 칠했다. 그럼 요거 D 중에 하나니까 곱하기 이잖아.
네.
맞죠? 그럼 오렌지를 보셔야 돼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내가 D를 칠한 거야. 그치? 그럼 A, B, D가 되니까 가에는 두 가지밖에 없죠.
두 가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상 없죠? 자, 그럼 계산하시면은 얘는 얼마야? 오, 사, 이십, 육십, 백팔십입니까?
네.
네. 그 다음 육십에다가 사 곱하니까 이백사십이죠. 맞죠? 오케이. 자, 그러면 두 개 더, 이건 두 개는 더 해야 되지. 그럼 답은 얼마니?
사백이십.
사백이십. 정답이죠. 얘가 요 계산을 앞으로 요렇게 쓸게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 요리하는 건 아닌데, 어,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 곱하기 얘가 뭐예요? 일 곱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하셔도 되겠지. 그럼 요게 사백이십이 나온다는 소리야. 이상 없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갈게. 다 풀어주진 않을 거야, 선생님이. 다 풀어주진 않아요. 이 번 그림과 같이 여섯 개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자, 여섯 개의 정사각형 이루어진 도형이 있다. 이 도형의 어, 여섯 개의 정사각형에 서로 다른 네 가지 색깔이에요. 색깔 몇 개? 네 가지 색깔이에요. 그럼 여기, 여기 색깔도 A, B, C, D라고 합시다. 됐죠? 네. 이웃하는 정사각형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하여 구분할 때 색칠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얼마이냐? 단, 내가 여기, 여기 이 조건이 중요하죠. 여러분들 이 조, 이런 조건을 빠뜨리면 안 돼. 그럼 문제가 다른 거야. 앞에 문제하고 얘 문제는 다른 거야. 어떤 것 때문에? 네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야 된다. 그럼 문제가 바뀌는 거죠. 됐죠? 어, 경계가 일부라도 닿은 두 지역, 이건 똑같은 거고요. 자, 그럼 A, B, C, D. 자, 어떻게 할까? 기본 세팅 돌아갑시다. 맞죠? 기본 세팅 요렇게 돌아갑시다. 그쵸? 그럼 여기에 H라고 B라고 C라고 이제 되겠죠? 그럼 어떻게 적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아니다. 네 가지 색이죠? 네 가지 색인데 왜 오냐? 사, 네 개 중에 하나 A, 세 개 중에 B, 두 개 중에 하나. 이해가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까지 기본 세팅이 됐어요. 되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에 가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가는데, 여기에 칠을 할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러면 아까 좀 전에는 라 얘 칠할 때 나하고 요렇게 같이 인접하게 되니까 얘한테 영향을 줘서 수용도를 나눴잖아.
네.
영향을 주지 않고 확정이 되면은 수용도 나눌 필요 없어.
네.
그쵸? 그럼 얘는 사실 여기 있는 B하고 사실 얘하고는 영향을 안 주지.
네.
그런데 어디에? 그렇지, 얘한테 영향을 주는 거야.
이해 가니? 만약에 무슨 소리야? A, B, C 칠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를 칠할 때? D를 칠할 때하고 A, C가 지금 되어 있으니까 픽이 되어 있으니까 B 또는 C를 D를 칠할 수 있잖아.
네.
근데 D를 칠할 때하고 B를 칠할 때하고 달라지죠. 얘 때문에.
네.
D를 칠하면은 어떻게 돼요? 그럼 먼저 쓸까요? D를 칠했잖아. 그럼 곱하기 일이지. B를 칠하잖아. 곱하기 일이지. B 하나 칠하고 D 하나 칠한다 소리야. 되지?
네.
그럼 D를 칠했을 때는 뭐가, 뭐가 돼버린 거야? A, B, C, D를 다 사용해버린 게 된 거지.
네.
그럼 여긴 자유로워요.
네.
네 가지 색 모두 썼으니까.
네.
이해가 가니?
네.
그럼 A, B, C, D 다 썼으니까 요거 두 가지 중에 뭐요? 두 가지 빼고 두 가지 칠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곱하기 얼마?
이.
이가 되는 거죠. 그럼 두 가지 빼고 뭐 B 칠했다. 그럼 여기는 자유롭게 이제 뭐 칠할 수 있다?
세 가지.
요거 요거 한 개 빼고 세 가지 칠할 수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하는 거지.
네.
됐죠? 그런데 상황이 요거 이제 파란색으로 적을게요. B를 칠했어 만약에. 그럼 한 가지. 그럼 얘가 D가 아니고 B를 칠한 거야.
네.
그럼 이제 어떻게 됩니까? 아직도 뭐를 칠하지 않은 게 돼요?
D를.
그렇죠. A 칠했고 B 칠했고 C 칠했고 B를 칠했으니까 D를 아직도 초이스를 안 한 거야. 맞지?
네.
그럼 D를 어딘가 칠해야 되거든.
네.
이해가죠? 그래서 나눠야 되는 거예요.
네.
입장이 다르다는 소리야. 그럼 이제 에이비 역시 에이비니까 요 에이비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럼 요, 요 자리에 이제 뭐가 올 수 있는 거예요, 요 자리에?
C 또는 D.
C 또는 D인데 또 나눠야 되는 거예요.
네.
원칙적으로 하자면.
네.
이해가지? 그럼 여기에 또 뭐가? 만약에 C 또는 D가 오잖아요?
네.
그럼 C가 오는 경우는 곱하기 일 C가 왔고요.
네.
그럼 맨 마지막 자리 여기에 아직도 D가 안 초이스 됐기 때문에 여기에 D가 올 수밖에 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럼 D 밖에 안 오니까 이것도 한 가지죠.
네.
빼기 아닙니다. 됐죠? 그러면은 뭐 얘는 얘는 몇 가지니? 이, 삼은 뭐 여섯 가지. 요것만 할게요. 요건 따로 계산하시고 여섯 가지고 얘는 몇 가지예요? 한 가지죠.
네.
됩니까? 예, 한 가지죠. 여섯 가지 맞니? 어, 맞지? 자, 여기 D예요. 어디까지 했니? 이거 또 헷갈린다. 색깔 다르게 해야지. 색깔 핑크, 핑크 좋지. 자, 어떻게 돼? 얘 D를 칠했어요. 그러면 여기 에이비가 되고 여기 D를 칠한 거지?
네.
그러면 요 D 칠한 게 한 가지고요.
네.
맞죠? 그럼 이것도 곱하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니? 여기는 이제 자유로워진 거지?
네.
그럼 D 빼고 나머지 세 가지를 칠하면 된다. 이런 소리야. 그럼 몇 가지야? 세 가지. 요런 식으로 하시는 게 합법칙, 곱법칙 이게 되고 나서 뭐 다른 짓거리를 한다든지 공식을 쓴다든지 그렇게 하는 게 나아. 그지? 그럼 요거 다 더하면 이제 계산이 어떻게 됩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에다가 곱하기 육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요렇게 하는 거지? 그럼 사, 삼, 십이, 이십사에 뭐 산수 여러분들 하셔야지. 열 가지인가요? 맞나? 그래서 얼마? 이백사십 가지. 요게 이 번이야. 요런 스타일로 하는 거예요. 요런 스타일로.
네.
됐지?
점끼리 닿은 건 경계끼리 닿은 게 아니에요. 민수가 그런데 어 대부분 아니야. 점은 아니야. 여기에서 이게 점까지 해버리면 A하고 D가 닿은 것처럼 되는데 그런 그런 문제는 난 지금까지 못 봤네. 그건 아니야. 알겠지? 민수 이거 틀렸구나. 헤헤.
저도 이거 틀렸어요.
헤헤. 잡아. <laughs> 그 다음에 삼 번. 몇 문제만 해줄게. 몇 문제만. 삼 번, 사 번까지만 해줄까? 뒤에 거는 또 응용이니까 그걸 해야 돼.
네.
알겠어? 또, 또 문제가 달라지거든. 내가 요렇게 뽑았거든요, 쌤이. 여러 학교에서 지금 내가 보고 기본적인 거에서 시작을 해서 약간 응용되는 것까지. 완전 고난도는 뺐어. 절망인가? <laughs> 근데 이게, 이게 기본이야. 그치? 요, 요런 거, 요런 거는 해야 된다. 자, 또 갑시다. 그러면 삼 번 문제. 네. 다음 그림과 같이 구분된 여섯 개의 영역을 색칠하기 좀, 뭐, 감을 좀 잡으라는 시간이야, 오늘은. 구분된 여섯 개의 영역을 서로 다른 네 가지 색 중에서 여기는 뭐라 돼 있어요? 봐봐요. 전부 또는 뭐라 돼 있어? 일부라 했지. 아까 문제하고 어때요, 여러분들? 또 다른 거예요. 전부 또는 뭐를 쓴다? 일부를 쓰기 때문에 얘는 아까는 뭐야? 전부, 좀 전에는 전부 다 써야 된다 했잖아. 그럼 문제가 다 틀린 거예요, 얘하고. 그럼 해봅시다. <clears throat> 어디까지 읽었어? 여기까지 읽었지? 그럼 A, B, C, D, E, F의 영역에 같은 색을 중복하여 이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은 똑같은 거네, 뭐 뒤에는. 그지? 자, 그러면 기본 세팅 합시다. 기본 세팅. 어떻게 할까요? 요번에는 A, B, C, D로 지역이 되어 있으니까 색깔을 어떻게 할까요? 일 번 색깔, 이 번 색깔, 삼 번 색깔. 몇 가지 색깔이지? 네 가지 색깔이죠? 됐죠? 네, 동그라미 칠게요. 우리 곱하기하고 헷갈리니까. <clears throat> 됐지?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동그라미 사 색깔이 있는 거야. 됐죠? 그럼 기본 세팅 어떻게 할까? 요렇게 가지 뭐, 요렇게. 요번에는. 됐니? 그럼 여기 일 번 칠했고, 여기 이 번 칠했고, 여기 삼 번 칠했어. 여기까지 기본 세팅 됐습니까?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기본 세팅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까지가 된 거죠. 자, 색칠한 건 어떻게 돼요? 이거 뭐 할 필요 없죠. 이, 이 문제는. 하, 할게요. <laughs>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칠한 거예요. 사 번은 아직 칠하지 않고 있는 거야. 이해가니? 네. 정현아 대답 좀 잘해줘. 니 혼자밖에 없어. 나머지 전부 다 코로나 가지고 집, 집에 다 있어. 그래서 얘가 일부를 해도 되고 전부를 해도 돼요. 그럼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죠. 곱하기. 자, 그럼 그거 어떻게 될까요? 얘가? 수형도를 나눠야겠죠? 수형도 나눠야 됩니까? 여기 몇 번이 올수? 이제, 이제 요거 할 거 아니야, 여기.
네.
여기 들어가는 이에 들어갈 놈 할 거 아니야. 맞지?
네.
나눕시다. 어떻게 나눌까요? 여기 몇 번? 이 번이 들어갈 때와, 맞죠?
사 번이
어, 이 번이 들어갈 때와 사 번이 들어갈 때밖에 없죠. 그럼 이 번이 들어가는 초이스는 한 가지고요. 나중에 이건 여러분 안 쓰셔도 돼. 근데 지금은 헷갈리니까 혼동스러우면은 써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 번을 칠했어요. 자, 그럼 이 번 칠했으니까 색깔 다르게 갑니다. 여기에 노란색은 잘 안 보일 거고 연두색. 자, 이 번 곱하기 일 번, 아, 한 가지야, 그치? 그럼 여기 이 번이 들어갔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 번이 들어가면 일 번, 이 번 됐으니까 여기 뭐 올까요? 이가 모노죠.
D에는 이가 뭐 나요? 얘가 이가 왔으니까. 그럼 여기 영향을 안 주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향을 준다 안 준다, 확정이 된다 안 된다. 확정 지어놓고 넘어가라는 소리야. 그지? 색칠하기에서 그게 제일 일단 기본적인 마인드야. 그럼 이 번이 모노니까 일 번, 이 번 빼고 삼 번, 사 번 올 수 있죠. 그럼 자유롭게 몇 가지 온다? 두 가지가 오시고, 여기에 뭐 삼 번이나 사 번이나 오시면은 이 C는 인접한 게 이 번하고 인접하고 일 번하고 인접하고 삼 번하고 인접하니까 마지막 남은 사 번이 올 수밖에 없다는 소리예요. 맞지?
네.
이 잘하셔야 돼. 알겠지? 자, 요거 나중에 계산하실 거고요. 그 다음 사 번이 왔어. 요거는 이제 파란색으로 할게요. 색깔로 좀 구분하니까 지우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자, 여기에 몇 번 왔어? 사 번이 왔어요. 됐죠? 그럼 사 번이 왔을 때 또다시 이제 일 번, 사 번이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에 인접한 게. 그러나 여기에 이 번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삼 번하고 여기서 또 나중에 우리가 문제가 되겠죠. C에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그지? 그래서 요 자리에 올 때, D 자리에 올 때는 다시 수용도를 나눠야 된다는 소리야. 이해 갔지? 그럼 이제 몇 번 왔어요? 일 번, 사 번이 되었으니까 이 번, 삼 번 중에서 픽을 해야 되는데 이 번이 올 때와 삼 번이 올 때가 다르다는 소리죠. 이해 가나요? 그럼 이 번이 왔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 번이 왔어요. 이 번이 왔을 때는 이 번, 이 번이니까 아, 여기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
두 가지가 돼요. 그렇죠. 그럼 이 번 곱하기 일하고 곱하기 두 가지 됐죠? 삼 번 곱하기 일이고요. 곱하기 얘는 얘가 삼 번이 왔어요. 그럼 삼 번이 오면 어떻게 돼요? 일, 이, 삼이니까 한 가지밖에 안 오죠. <clears throat> 맞죠? 네. 세 개가 있으니까. 그럼 얘는 이제 뭐 계산하시면 돼요. 계산하면은 뭐 산수는 여러분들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맞나요? 어, 곱하기에 요거 일은 이 플러스 얘는 이 플러스 얘는 일 요렇게 하시는 거지. 그치? 그럼 맞나요 답이? 사, 삼, 십이, 이십사 맨날 계산해요. 그지? 오. 그러면 오, 사, 이십, 오, 이십, 백이십까지. 맞습니까? 이 번.
네.
그렇지. 요렇게. 여기 삼 번 문제고. 어떻게 좀 감이 좀 잡혀 이제 어떻게 푸는지. 요게 가장 기본이야. 그죠? 자, 그 다음. 그럼 사 번 문제 가시면은 사 번까지만 해줄게. 사 번까지만. 네, 여덟 문제잖아. 여덟 문제니까 네 문제 해줄 테니까 네 문제 너 하여튼 머리, 머리 좀 아파야 돼. 머리 아프도록 해야 돼. 귀찮아야 돼. 귀찮아야 돼. 알겠지? 하고 안 되면 내가 다시 또 해줄게. 질문하세요. 그때는. 다음 그림같이 A, B, C, D 다섯 개의 영역에서 다섯 가지 색을 사용하여 칠하려고 한다. 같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하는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한. 자, 이거 다섯 가지 색을 다 칠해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제 또 다른 거야. 앞에 거하고. 야, 요 문제는, 요 문제는 뭐야? 전부터, 얘는 전부터는 일 번이니까 같은 문제지, 얘 두 개는.
네.
위에 이 번이 다른 거지. 뒤에 팔 번까지 문제 보시면 또 여러 가지가 있다, 이 말이야. 그지? 자, 요건 어떻게, 기본 세팅 어떻게 할까요? 요렇게 가도 되고, 요렇게 가도 되고, 지 맘대로 가도 돼요. 단, 불편할 뿐이야. 됐어요? 그래서 인접한 거 많은 거에서 간다, 이 말이에요, 선생님이. 그치? 그럼 난 요거는 요렇게 기본 세팅 할게요.
네.
됐죠? 어, A, B, C, D니까 요것도 동그라미 일 번 해야 되나요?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사 번, 오 번. 요렇게 갈까요? 됐죠?
네.
다섯 가지 색 맞죠? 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일 번 칠하고 이 번 칠하고 삼 번 칠하고 여기까지가 기본 세팅 아닙니까?
네.
그죠? 그럼 얼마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 됐어요. 됐나요? 이 문제 제일 쉬웠네.
네.
<laughs> 그지? 이걸, 이걸 일 번으로 할걸. 내가 안 풀어보고 해가지고, 그지? 원래 예습을 잘 안 하죠. 하죠. <laughs> 자, 만약 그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됐잖아? 그럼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됐으니까 B하고, B하고 A는 어때요, 여러분들? 뭐 상관없죠. 이제 일 번, 이 번하고.
네.
확정이 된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여기 뭐 자유롭게 칠하면 됩니다. 그럼 삼 번 빼고는 전부 다 된다는 소리지?
네.
네 가지고. 그럼 여기 또 뭐 사 번 칠했다. 사 번 빼고는 다 된다는 소리잖아?
네 가지.
그럼 네 가지고. 이 답이네요.
네.
아, 이 실수했어요. 내가 왜 이걸 넣었지? <laughs> 아니, 해보라고.
네.
그럼 오, 사, 이십에 육십에 곱하기 십육입니까? 네. 육, 육, 이, 삼십육, 삼, 구백육십까지 해서 답이 몇 번? 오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기본적인 문제를 오늘 한번 풀어본 거고, 이해가니? 그래가지고 요 밑에 지금 요 좀 아마 뒤에 가면 조금 요, 요런 거 좀 아마 어렵게 냈을 거야, 내가. 강남구 뭐 중대 부속고등학교인데 이 정도면 어렵게 낸 거예요, 상당히. 육 번 풀었니?
아니, 못 풀었어.
그 오 번, 육 번 하고 오 번 또 이거 뭐 재밌는 거고, 오 번이 수용도에 거, 거의 뭐 이 정도면은 학교 내신의 끝판대장 아닐까, <laughs> 그치? 어, 수용도로서는 어, 합법칙 고법칙 쓰시고 이것도 재밌고 이것도 알겠죠? 요 네 개는 숙제네. 한번 더 해봐. 바로 안 가르쳐 줄 거야. 알겠지? 어, 고민을 하시고 여기까지 하면 되겠어요, 오늘은. 그지?